자, 세포분열. 세포분열이라는 것은 세포 한 개가 이제 두 개로 되는 거지. 그래서 생물의 몸을 이루는 세포인 체세포. 자, 체세포란 말은 우리 몸을 이루는 세포야. 그래서 이 세포의 수가 늘어나면 생물의 몸집이 커지는 생장이 일어난다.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정리해 보면, 자, 세포 분열이라는 것은 자, 세포 한 개가 나누어져서 한 개, 한 개 되니까 결국은 두 개가 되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자, 세포의 수가 증가하지. 자, 세포의 수가 증가한다는 것은 바로 몸집이 커지는 생장과 같다 이 말이지. 자, 요거 기억하고, 자, 그 다음. 자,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은 자, 물질 교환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인데, 세포의 크기가 계속 커지는 것보다 세포가 분열하여 세포의 수가 늘어나는 것이 더 유리하기 때문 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세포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정육면체라고 치자. 자, 이게 이렇게 커지는 것보다는 자, 얘가 분열해가지고 이렇게 세포 수를 늘려. 자, 이렇게 세포 수를 늘리고 얘가 또 분열하면 또 이런 식으로 세포가 또 생기지. 또 이런 식으로 세포가 생기면, 자, 이렇게 되는 것보다 부피를 계산하고 얘들의 면적을 다 계산을 하면, 자, 어느 것이 더 유리하느냐 하면 1번과 2번 중에 2번이 더 유리한 거야. 그래서 부피분의 표면적이 2번 같은 경우에 더 커진단 말이지. 이게 커지면 자, 물질을 잘 교환할 수 있다는 거라. 자, 그래서 요 말 부피당 표면적의 비, 요 말이 중요하지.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 그래서 요것을 반드시 알아놔야 되는데, 자, 노트에 적는다. 자, 요 말, 세포가 커지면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가 작아짐으로 물질 교환에 불리하다. 요거 적고, 두 번째, 자, 세포 분열이 일어나면, 자, 노트에 적어 나면 부피에 대한, 자, 부피에 대한 표면적이 증가함으로, 자, 물질 교환에 유리하다. 자, 1번, 2번 이렇게 적어온다.
자, 그 다음에 염색체. 자, 염색체는 어디에 있느냐? 바로 핵 속에 있거든. 자, 핵 속에 있는데, 자, 지금 보면 처음에는 실처럼 풀어 있어. 실처럼 풀어 있다가, 자, 세포 분열을 하면 얘가 이렇게 막대 모양이 돼. 자, 이 막대 모양을 우리가 염색체라 그러고, 요쪽 한 가닥, 요쪽 한 가닥을 염색 분체라 해. 자, 근데 이제 이 염색 분체를 이렇게 분리를 해봤어. 자, 분리를 해봤더니 지금 DNA하고, 자, DNA와 뭐로 이루어졌느냐 하면 단백질로 이루어진 거야. 자, 잘 봐. 염색체. 염색체는, 자, 요것도 적어. 3번. DNA와 단백질로 되어 있다. 요렇게. 그리고 지금 보면, 자, DNA에 요 유전자가 있지. 야, 유전자는 뭐냐 하면 DNA의 특정 부위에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유전자가 있다. 자, 요것도 적는다. 그리고 이 유전자는 많이 있다. 수많이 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여기 DNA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DNA가 이렇게 이중나선으로 있는데, 여기에 이 부분에 유전자 있잖아. 또 이 부분에도 유전자가 있고, 또 이 부분에도 유전자가 있어서, DNA 한 분자에, 요것도 적으세요. 한 분자에 수많은, 자, 수많은 유전자가 있다. 자, 요 내용도 적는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동염색체가 뭔지 볼게. 자, 상동염색체는 체세포에서 쌍을 이루고 있는 크기와 모양이 같은 두 개의 염색체. 자, 요렇게 그림 하나 그리고, 자, 요렇게 되어 있다. 자, 얘들 둘을 상동염색체라 한다. 자, 이 둘은 하나는 어머니에서 받았고, 어머니한테, 또 하나는 아버지한테 받았는데, 자, 얘 둘은 크기와 모양은 같다. 하지만 뭐는 다르다? 유전 정보는 다르다. 왜냐하면 하나는 엄마, 하나는 아빠 거니까. 그지? 자, 요거 적어야 된다. 자, 상동염색체. 체세포에서 쌍을 이루고 있고 크기와 모양은 같다. 그지? 그리고 하나는 엄마한테서, 하나는 아버지한테서 물려받았다. 자, 상염색체는 남녀 공통으로 가지는 염색체고, 자, 성염색체는 성을 결정하는 건데, 자, 여자의 염색체는, 자, 우리 체세포에 보면은 세포의 핵 속에 염색체가 있어. 염색체가 있는데, 자, 모두 여자든 남자든 다 46개가 있다, 알겠나? 자, 그래서 46개가 있는데, 이 44개는 남자와 여자가 공통으로 가지는 상염색체고, 자, 요 두 개는 여자 같은 경우는 XX, 남자는 XY로서 성을 결정하는 염색체는, 자, XX, XY로 남자와 여자가 달라. 자, 여자의 체세포는 44 더하기 XX인데 20 더하기 2개 더하기 X는 엄마한테서, 22개 더하기 X는 아빠한테서 받았고, 자, 여기서 22개 더하기 X는 엄마한테서, 그리고 22개 더하기 Y는 아빠한테서 받았겠지. 자, 요 내용 정리하고, 자, 체세포 분열이 있거든. 자, 체세포 분열인데 아까 우리 온몸에 있는 세포가 체세포 분열이라 그랬어. 그래서 체세포 분열 같은 경우에, 자, 동물은 온몸에서 일어나고, 식물은 체세포 분열이 생장점과, 자, 형성층에서 일어난다. 생장점은 뭐냐 하면 길이 자라나는 거고, 이거는 줄기가 이렇게 뚱뚱해지는 거, 형성층은. 자, 우리 체세포 분열인데, 자, 체세포 분열 과정에서 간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 그 다음에 세포질 분열이 있어. 자, 간기에 볼게. 자, 간기에 보면은 이렇게 핵막이 있어. 근데 이때 하는 일은 뭐냐 하면 DNA가 복제되는 거라. DNA 복제. 2배가 된다는 거지, DNA 양이. 그 다음에 전기. 전기에 보면은 지금 이제 서서히 요 핵막이 이제 사라지는 중이라. 그리고 이제 요런 막대 모양이 나타났어. 요게 바로 염색체라. 염색체가 나타나고 방추사도 나타났고, 자, 중기 때는 이 염색체가 중간에 배열하는 거야. 그래서 가장 관찰하기에 좋다.
자, 후기 때는 염색 분체가 분리된다. 알겠나? 자, 이렇게 염색 분체가 분리되니까, 자, 요거 중요한데, 체세포, 요거 적는다. 분열에서는 상동 염색체의 분리는 일어나지 않는다. 자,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일어나지 않지. 왜냐하면 끝에 가서 보면 요거하고 요게 상동염색체고 요거하고 요게 또 상동염색체지. 자, 상동염색체 함께 있단 말이지. 이렇게 상동염색체 함께 있어. 그래서 상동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나지 않고, 자, 염색체 수는 하나, 둘, 셋, 네 개라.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도 네 개. 따라서 자, 또 하나. 체세포 분열에서는 염색체 수가 불변이다. 자, 이거 반드시 외워야 되겠지. 자, 식물세포, 세포판 형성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지금 보면 얘는 이제 동물세포라 세포판이 요렇게 해서 잘록하게 해서 세포박 함입, 그지? 함입 돼서 요렇게 딱 잘려. 근데 식물세포는 여기에 없는데 여기 중간에 세포판이 생겨. 자, 세포판이 생겨서 이렇게 잘리는 그렇게 분열을 한단 말이지. 세포질 분열이. 자, 체세포까지만 할 텐데, 체세포 분열까지만. 자, 체세포 분열을 하면 생장이 돼. 커지는 거지. 키가 자라는 거지. 몸집이 커지고. 자, 재생은 상처가 아물고. 자, 잘린 그 꼬리가 잘린 도마뱀에서 꼬리가 새로 자란다. 이것도 체세포 분열 결과야. 자, 우리 양파의 그 뿌리세포의 체세포 분열 과정을 실험으로 우리가 알아보는데, 자, 생장점이 있는 양파 뿌리를 사용해. 왜냐하면 여기서 체세포 분열이 왕성하니까. 자, 뿌리를 잘랐는데, 잘랐으면 얘가 이제 살아있는 세포처럼 하기 위해서 에탄올과 아세트산을 3대 1로 섞어서 고정을 시켜. 고정이란 말은 살아있는 세포처럼 만든다. 자, 그 다음에 해리는 이제 얘를 조직을 연하게 하는 과정인데, 자, 요것을 우리가 해리라고 얘기를 해. 자, 그 다음에 염색을 하지. 염색, 아세트산 카민으로 염색하면 염색체가 붉게 염색돼. 그러면 우리가 잘 관찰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해부침으로 잘게 찢고, 그 다음에 연필에 달린 고무로 두드려서 이제 세포를 얇게 펴는 거야. 얇게. 그래서 그름종이로 덮어서 지그시 누른 다음에 관찰을 하면 우리가 뭐 아까 간기, 전기, 중기, 후기, 말기의 그 단계를 관찰할 수 있어.